세계 최대 반도체 위탁 생산업체인 대만 TSMC가 최근 협력업체들의 장비 납품 연기를 요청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반도체 경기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난 주말 미국 증시에서 반도체 종목이 일제히 급락한 가운데 이번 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아시아 반도체 업체의 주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국제자본의 중국 대탈출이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중국 경기 침체 우려가 계속되는 가운데 중국 증시를 빠져나간 외국인 투자 자금이 최근 1년 반 사이 한화로 약 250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프랑스가 애플 아이폰12 모델에서 기준치를 초과한 전자파가 흡수된다며 판매를 중단해 정부가 해당 모델에 대한 전자파 기준 충족 여부를 검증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5년 반 동안 국내 주택 구매 상위 1000명이 4만 4천 가구 이상의 주택을 매입했고 액수는 무려 5조 8,800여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에서 사업체를 운영하는 소상공인들은 하루 12시간씩 주 6일을 근무하고 월 평균 263만 원을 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 또는 시티타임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